자, 오늘 이 문제 한번 깊숙이 파고들어 보죠. 연준이 금리를 내렸는데 이상하게 시장 반응은 영 뜨뜻미지근합니다. 사실 이번 FOMC 회의는 굉장히 복잡했어요. 정부 셧다운 때문에 제대로 된 경제 데이터도 없는 깜깜이 상황에서 물가도 잡아야 하고 고용도 챙겨야 하는 이 두 가지 목표가 정면으로 부딪혔거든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나갈 핵심 질문입니다. 뉴스 헤드라인 한 줄 너머에 숨어있는 연준의 진짜 속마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선 결정 그 자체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이 의지할 만한 데이터가 부족한 정말 불확실한 상황에서 내린 결정이었어요.
뭐 일단 시장 예상대로였습니다. 에프오엠씨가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그러니까 이십오 비피 내린다고 발표했죠. 이걸로 목표 금리 범위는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로 좀 낮아졌습니다.
파월 의장이 내세운 명분은 이겁니다. 고용 시장이 식어가는 조짐이 보이고 앞으로 고용이 더 나빠질 수 있는 리스크가 커졌으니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일종의 보험성 인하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전혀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아주 흥미진진해집니다.
위원들 생각이 완전히 제각각이었어요. 여기 표를 보시면 물론 대다수가 이십오 비피 인하에 손을 들어주긴 했지만 한 명은 아예 오십 비피를 확 내려야 한다고 주장했고 또 두 명은 무슨 소리냐, 지금은 동결해야 한다고 맞섰죠. 월가 언론들이 이걸 보자마자 분열된 연준이라고 이름 붙인 이유를 바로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공식적인 인하 이유는 고용 걱정이었잖아요. 그런데 연준이 직접 발표한 경제 전망 자료, 바로 이 점도표를 보면 전혀 다른, 오히려 아주 자신감 넘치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점도표는 위원들이 앞으로 금리가 어떨 것 같다고 찍은 점들을 모아놓은 건데 보통 여기서 연준의 진짜 속내가 드러나곤 하죠. 그리고 바로 이 표가 그 모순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연준은 금리를 내리는 그 순간에 이천이십육 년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삼 퍼센트로 대폭 올려잡았어요. 사실상 경기 침체 걱정은 이제 안 해도 된다고 선언해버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연준의 생각은 이거예요. 미국 경제 앞으로도 아주 탄탄할 거다. 실업률도 이천이십오 년에 잠깐 사 점 오 퍼센트 찍고 그 뒤로는 다시 안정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진짜 핵심적인 숫자가 나옵니다. 바로 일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연준 위원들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의 금리 인하 횟수, 그 중간값이 딱 한 번이라는 겁니다. 단 한 번이요.
그리고 여기서 쐐기를 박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장기금리 전망은 지난 구월 발표랑 비교해서 아예 토씨 하나 안 바뀌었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앞으로 금리를 더 내리더라도 아주 천천히 그리고 굉장히 점진적으로 움직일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시장이 왜 신중했는지 이제 아시겠죠? 연준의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이번 인하 한 번에 너무 큰 의미 부여하지 마라. 결국 금리 인하만 보고 투자했던 성장주들은 이제 진짜 실적을 증명해야 하는 이른바 옥석 가르기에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럼 파월 의장은 이 모순적인 상황을 기자들 앞에서 어떻게 설명했을까요? 그의 기자회견 발언 속에서 진짜 힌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연준의 더 깊은 속내를 엿볼 수 있거든요.
파월 의장이 직접 K자형 경제를 인정했습니다. 말 그대로 알파벳 K자처럼 자산이 많은 고소득층은 경기가 위로 뻗어나가는데 저소득층은 아래로 곤두박질 치면서 고물가에 고통받고 있는 이 양극화 현실을 연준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직도 물가가 왜 이렇게 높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관세를 콕 집어서 지목했습니다. 이 관세 때문에 상품 물가가 오른 거고 이 영향은 내년 일 분기쯤이 피크일 거라고 전망까지 내놨습니다.
그 외에도 에이아이가 경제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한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고요. 그러면서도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왜 금리를 내렸냐는 질문에는 역시나 냉각되고 있는 노동시장 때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다 맞춰봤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모든 판을 한 번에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아주 큰 변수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건 전형적인 매파적 인하였습니다. 매파적이라는 건 앞으로 긴축할 수도 있다는 태도를 보이는 건데 그런 태도를 보이면서 금리를 내렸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고용시장에 무슨 일 생길까 봐 보험은 하나 들어두지만 동시에 우리 경제 튼튼하니까 앞으로 초과 인하는 쉽게 기대하지 마 라는 아주 단호한 경고를 날린 셈입니다. 이게 일종의 균형 잡기 같은 거예요. 지금 당장은 살짝 풀어주는 척하면서도 나중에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언제든 다시 끈을 조일 수 있다는 약속을 동시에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경제 논리를 한순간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외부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정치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 당장 금리 내릴 사람을 연준 의장으로 앉히겠다고 공공연하게 말하고 있잖아요. 연준이라는 독립기구에 대놓고 압력을 넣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마지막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연준의 정책은 결국 사람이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더십 교체, 이 단 하나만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분석한 모든 경제 시나리오가 완전히 새로 쓰여질 수 있다는 것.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시장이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불확실성의 본질일지도 모릅니다.